사람들이 성경을 자유롭게 접할 수 있는 곳곳에서 사탄은 성경의 영향력을 감소시키기 위해 여러 가지 수단을 사용해왔다. 그 중에 매우 효과적인 방법은 다양한 과학적 방법이나 성경 학술 연구를 이용하는 것인데, 이 방법은 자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신뢰를 흔들어 놓았다. 예를 들어 성경이 말하는 다니엘서의 시대는 기원전 오백여 년 전이지만 성경학자들은 다니엘서의 연대가 기원전 이 세기 중반일 것이라고 주장한다. 다니엘이 미래를 예언할 수 있었던 것은 그 역사가 이뤄진 이후의 기록이기 때문이지 그렇지 않고서는 이렇게 정확하게 예언할 수 없다고 그들이 주장한다. 성경에 대한 이런 거짓말은 현대 성경학계가 어느새 바꿔놓은 수많은 오류의 일부에 불과하다. 더 안타까운 것은 성경학자들이 이것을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오류를 그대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것이다.